인터넷이나 스마트폰으로 쇼핑들 많이 하실텐데요. 제주는 섬지역으로 분류돼 배송비나 반품 수수료가 다른 지역에 비해 훨씬 비싼 데다 업체마다 제각각이어서 결제하기 전에 꼼꼼히 따져보셔야겠습니다. 이소현 기자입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유에스비를 주문한 황성하 씨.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었지만 정작 결제된 금액은 오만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도서지역이라며 배송비만 만 칠천 원이 붙은 겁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천오백 원에서 많게는 칠천오백 원 정도 이제 추가 이제 배송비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로 과하게 청구될 줄은 모르고 이제.
제주가 섬이라는 이유로 배송비가 과다하게 부과되거나 배송비용이 제대로 고지되지 않아 피해를 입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제주에서 발생한 전자상거래 배송 관련 소비자 상담 건수는 이백오십여 건으로 삼 년 전보다 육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배송비용이나 배송기간이 제대로 고지되지 않은 것이 원인입니다. 실제 소비자단체가 온라인 포털사이트 등을 조사한 결과 도서지역 배송비용을 고지한 곳은 오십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택배 단가도 항공기나 선박을 이용해야 하는 제주는 별도 권역으로 구분해 요금을 적용하거나 추가 비용을 부과하면서 품목에 따라 수도권과 제주 지역 배송비가 열 배 넘게 차이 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적정 원가를 조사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생활 택배비 경우에는 전혀 이제 그 감액이 되지 않고 있다 보니까 그런 이제 가격에 대한 어떤 조정도 좀 필요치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단체들은 배송 서비스를 둘러싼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전자상거래 업체에 배송 정보를 명시할 것 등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NEWS 이소연입니다.